안녕하십니까. Training Hearts, Teaching Minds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을 함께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지난 29문답부터 구속 적용에 관한 내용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구속에 우리가 어떻게 참여하게 되는가? 그것은 성령께서 그리스도께서 사신 구속을 우리에게 적용시켜 주시는 사역에 의한 것인데, 그 방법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시켜 주심으로 가능하게 된다고 30문답에서 가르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되는 근거는 우리 안에 성령께서 믿음을 일으키심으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하십니다. 그 사역의 구체적인 적용으로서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이 효과적인 부르심을 말씀하죠. 내적인 부르심, 효과 있는 부르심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성령의 사역으로 우리는 중생, 곧 그 삶의 완전한 전환을 경험합니다. 그 전환으로 이루어지는 거의 동시에 우리의 심령에서 일어나는 것이 회개와 믿음이라고 하였죠. 그리고 이 효과적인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부터 받는 유익으로 칭의, 양자됨, 성화, 그리고 이 칭의, 양자됨, 성화와 함께 오는 혹은 그것으로 통하여 오는 여러 가지 이 생에서 누리는 유익들, 이렇게 32문답부터 36문답까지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잘 아는 G.I. 윌리엄슨의 The Order of Salvation, 구속의 순서, 구원의 서정이라고 표현하기도 하죠. 그 아래 도표는 처음 설명합니다. 개혁주의 혹은 칼빈주의 관점에서 본 Ordo Salutis, 구원의 서정, 동일한 말을 라틴어로 표현한 것입니다. 자, 구원의 순서 도표는 현재 우리가 묵상하는 여러 문답들의 공통된 주제, 즉 30문답에서 제기한 그리스도께서 사신 구속을 성령께서 어떻게 우리에게 적용하시는가 하는 질문에서 논리적으로 하나씩 따라 나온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효과 있는 부르심으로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시키는데, 그 내적인 부르심은 우리의 회심, 곧 회개와 믿음을 일으킵니다. 여기 왼쪽 도표에서 삶의 방향이 180도 바뀌는 것, 그 전환을 conversion이라고 하는데, 그 conversion의 내용은 faith and repentance라고 이렇게 잘 요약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칭의, 양자됨, 성화, 그리고 그것들과 함께 혹은 그것들로부터 오는 여러 유익들, 32문답에서 이야기를 하고요. 그래서 33문답에서는 칭의, 그리고 33문답에서는 양자됨, 여기에 성령의 효과 있는 부르심으로 일어난 conversion, 회심에 따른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축복, 은혜로운 선물을 대표하여 칭의와 양자됨을 이야기를 합니다. 칭의와 함께 회심의 결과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의 선물이 이 양자됨인데, 그 양자됨이란 무엇인가? 그것을 오늘 34문답을 통하여 다룹니다. 양자됨이란 무엇인가? 양자됨은 하나님의 자유로운 은혜의 행위인데, 바로 그 자유로운 은혜의 행위에 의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됩니다. 그런데 그 자녀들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소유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리는 권리와 특권들을 모두 함께 누림으로 그런 것과 함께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고 이 축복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구원의 서정에 나오는 각 항목마다 소요리 문답은 하나님의 자유로운 은혜의 행위라는 이 표현을 반복하여 사용합니다. 여기서 자유롭다라는 말은 하나님께 어떤 의무나 필연 혹은 강제가 있어서 행하신 일이 아니다라는 뜻입니다. 그것은 은혜라는 말을 강조하는 역할을 합니다. 값없이 하나님의 주권적으로 또 선하신 뜻에 따라 주시는 것. 은혜란 본래 값없이 주시는 선물이죠. 근데 그 앞에 자유로운이란 말을 더 붙여서 이것은 그야말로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 주시는 것이지 우리의 어떤 반응에 의하여 하나님이 반드시 그러지 않을 수가 없는 필연적인 의무적인 그런 형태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은혜의 행위로서 양자됨은 회심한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소유된 자로서 그 모든 권리와 특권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은 창조주로서 그리고 온 세상을 그 지혜로 섭리하시는 분으로 모든 인류의 아버지라고 불릴 수 있지만, 그러나 이 독특한 특권, 즉 하나님의 양자 되는 것, 아들 되는 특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만 주어집니다. 그리스도 밖에 있을 때 하나님은 죄에 대하여 진노하시는 거룩하고도 무서운 심판자입니다. 타락 이후 죄인인 인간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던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두려워서 숨었던 것이 그러한 이 왜곡된 관계를 상징적으로 표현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사람들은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친근하게 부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증거구절인 요한일서 3장 1절 2절은 그것을 유명한 말씀으로 표현하죠. 우리에게 주신 것은 무서워하는 종의 영이 아니라 아들의 영, 양자됨의 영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있다라고 하는 놀라운 선언입니다. 화요일과 수요일의 묵상을 봅시다. 경외함, 경, respect이죠. 외, 두려워함입니다. 그러니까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존경하는 그러한 경외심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리스도인들도 마땅히 거룩하신 하나님께 대하여 항상 가져야 할 올바른 태도입니다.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특권을 얻었다고 해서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오는 존경심과 어려워하는 마음까지 없어도 좋다는 그 잘못된 태도는 성경의 교훈을 올바르게 이해하지 못한 소치입니다. 흔히 요즘에 유행했던 Sweet Jesus, 예수님은 무조건 우리한테 잘해주시는 그러한 분, 그렇게 소개하는 것은, 그러나 그분이 이 모든 사람의 삶의 그 열매를 가지고 공의롭게 심판하러 오실 그러한 주님이다라고 하는 똑같은 성경의 가르침을 도외시하고 있는 일방적인 해석이죠. 양자됨의 축복은 그러나 우리의 죄와 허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에 대하여 공포에 사로잡힌 terrified라고 하는 영어 단어를 여기 해설해서 썼는데요. 아주 이 fear, 좀 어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공경하는 것과는 다른 공포에 사로잡힌 그런 태도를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된 그리스도인은 가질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가르칩니다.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에게는 결코 해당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의 사도는 주의 징계하심에 관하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이렇게 교훈합니다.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아라. 서로 구별되는 두 가지 태도를 교훈하죠. 하나님은 그 사랑하는 자녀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시기 위하여 징계하십니다. 그것을 일단 심중하게 여겨야 됩니다.
아, 하나님께서 이것을 옳지 않게 여기시는구나. 내가 이러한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하는 것을 싫어하시는구나. 그것은 아주 중요하게 여기고 우리가 교훈을 얻어야 됩니다. 고쳐야 합니다. 그러나 내가 징계를 받는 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가? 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면 이런 일을 겪게 하시는가? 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에 의하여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주시는 양자됨의 축복을 나는 누리지 못한 게 아닌가 하고 의심하거나 낙심해서는 안 된다라고 또한 경고합니다. 그 징계는 사랑의 매이고 사랑의 매를 받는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사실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이 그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마다 사랑하는 자마다 올바르게 살도록 징계를 하시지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면 죄 가운데 그냥 살도록 내버려 두신다. 사도 바울도 로마서에서 그랬죠. 하나님이 이 세상에 현재 이 세상에서 내리시는 벌의 형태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의 교훈을 업신여기는 자들로 하여금 계속 그렇게 살도록 내버려 두신다. 오히려 그렇게 살면 안 된다라고 깨우쳐 주시고 징계하시고 교훈을 주시고 어려움을 당하게 하시고 하는 그것을 통하여 자기 자녀들을 올바른 길로 돌아오도록 부르신다. 그것을 오늘 수요일의 묵상에서 잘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선한 아버지이신 하나님은 그 자녀된 그리스도인들을 영육간에 그 필요에 따라 신실하게 공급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종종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이라는 말씀으로 표현하신 것 같이 우리의 자녀들이 육신의 부모들의 사랑과 수고와 헌신을 통하여서 자녀들이 깨우쳐 깨닫게 해주는 그러한 영적인 진리입니다. 이런 점에서 네 부모를 공경하라라고 하는 그 계명의 독특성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땅에 있는 하나님께서 우리 위에 주신 분들을 통하여 하늘에 있는 참된 하나님의 사랑, 은혜를 생각하게 하셨다. 그것이 내 부모를 공경하라라고 하는 계명의 정말 그 핵심에 있는 교훈이죠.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은 특별히 기도에 관하여 가르치기 시작하면서 118문답에 우리의 영혼과 몸에 필요한 모든 것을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께 구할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양자로 삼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하나님께 이렇게 해 주십시오라고 구할 수 있는 그런 특권입니다.
또한 양자됨의 특권에서 자녀들은 부모의 소유에 대한 상속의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늘 아버지이신 우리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그 나라의 기업을 그 택한 백성, 곧 양자로 받아들여진 성도들에게도 약속하십니다. 유명한 로마서 8장 16절에서 17절 말씀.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여기 17절 마지막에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니라 라는 말씀도 의미심장하지만 그 이전에 나온 것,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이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물려받을 하나님의 새하늘과 새 땅, 그 모든 하나님의 놀라운 창조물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함께 받아 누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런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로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고난도 받는 것이 옳다라고 덧붙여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구절은 양자됨의 큰 축복에 따르는 마땅한 도리 혹은 책임도 함께 가르치는 셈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축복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인간의 본분과 늘 연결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그 하늘 아버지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다른 모든 피조물과 구별된 존재, 곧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시되 그 형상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그 영광과 존귀하심, 그 거룩하심을 모든 피조물에게, 만물에게 눈으로 보이는 형태로 demonstrate, 증시하는 그러한 사명을 띠고 있습니다. 인간의 본질이, 인간의 존재 목적이 바로 그러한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양자됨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배타적으로 좋아서 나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이니까 마음대로 살아도 돼. 이 세상 사람들의 눈에 보기에도 부잣집에 태어나서 혹은 왕가에 태어나서 아무런 사회에 좋은 일을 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 것을 함으로 오히려 그 자기의 집에, 그 자기의 아버지에게, 그 나라의 왕에게 이 불명예를 끼치고 누추함을 가져다주는 그런 방탕한 자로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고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 것이 아니죠. 예수님께서 오셔서 보여주셨던 그런 삶에서 뚜렷하게 나타나듯이 하나님의 자녀된 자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올바르게 드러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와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한다. 그리스도께서 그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을 배워 온전하게 되셨다라고 하는 그 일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되었다라는 것과 별개의 일이 아니다라는 것을 깨우쳐 줍니다.
요한일서 3장 10절 사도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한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단도직입적인 교훈이죠. 하나님의 자녀는 뚜렷하게 구별된다. 무엇으로 구별되느냐? 의를 행하고 그 형제를 사랑하는 것으로 구별된다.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된 그리스도인은 이런 거룩한 변화를 뚜렷하게 드러내는 자이다. 그 본질이 사랑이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그분의 사랑을 본받는 자가 되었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어떤 법적인 지위의 변화로 설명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삶의 중심이 참답게 변화되는 것. 그래서 양자되면 그 특권적인 지위를 얻었다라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삶의 변화가 나타납니다. 어떻게 말하자면 우리가 뒤에서 살펴보겠지만 칭의라고 하는 법정적인 개념은 그 법적인 지위의 변화에서 끝나지 않고 그 삶의 본질이 변했다라는 것을 설명해 주는 개념이 양자됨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참된 하나님의 아들, 곧 성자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연합된 결과입니다. 그렇게 신령하게 연합된 자들은 반드시 반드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의 변화, 곧 성화의 체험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신약의 사도들은 그런 신령한 변화가 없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주장하는 것은 거짓말이며 그 스스로를 속이는 자라는 것을 말합니다. 요한일서 1장 6절에부터 말하죠. 그렇죠? 보혜사 성령께서 그 속에 함께하는 하나님의 참된 자녀들은 그 거룩하신 뜻대로 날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성화의 삶을 통하여 주님을 닮아갑니다. 예, 칭의는 법정적인 개념입니다. 그러나 칭의와 더불어 주어지는 양자됨은 그 삶의 본질의 변화, 단순히 지위가 변했다라는 것으로 이 놀라운 구속의 적용이 그렇게 오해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잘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그것을 잘 가르쳐 주는 교훈으로 우리 개혁교회 교의학, Concise Reformed Dogmatics죠. 네덜란드 개혁교회에서 널리 쓰이던 것이 영어로 또 우리나라 말로 번역됐는데 여기에 칭의와 관련된 내용을 소개합니다. 칭의는 하나님의 은혜의 관점에서 단순히 죄를 용서해주고 또한 죄에 대한 책임을 법적으로 면제해주는 것 이상을 의미한다. 요까지가 이 법정적인, 법률적인 개념이죠. 근데 그 이상이다. 그것은 의롭다고 선언된 사람이 하나님과 긍정적인 관계를 맺는 것과 더불어 그의 신분이 변화하는 것, 죄인에서 의인으로 변화하는 것과 연결된다.
바울은 하나님과의 이와 같은 새로운 관계를 화평, 샬롬이라고 특징 짓는다. 그것은 화목, 곧 적대 관계가 제거된 것을 나타낸다. 화평은 해당 단어가 가지고 있는 긍정적인 의미에서의 화목, 곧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구원에 참여하도록 허락된 것을 의미한다. 법적 용어들로 표현된 이와 같은 관점에서 이해할 때 칭의는 신앙인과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된 것을 의미한다. 칭의는 법적인 선언이다. 죄인이 그 선언에 의해 그의 죄책에서 면제되고 의롭다고 간주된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의로움이 그에게 돌려졌기 때문에. 이 칭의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로 회복되었다는 것을 함의하고 있다. 곧 그 죄인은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회복된 것이다. 단순히 법률적인 개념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서 그분과 샬롬, 화평을 누리며 따라서 하나님과의 이 관계가 실질적으로 변화되는 것이다. 그런 회복은 우연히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칭의를 구성하는 한 가지 본질적인 측면이다. 그것은 칭의 안에 내포되어 있는 하나님과의 화목에 함의되어 있다. 이 화목은 죄의 대속을 포함한다. 신앙인은 그것을 통해 죄와 결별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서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산다. 칭의 안에서 하나님은 생명의 언약과 관련해 자신의 마음속에 있던 것을 죄인에게 주신다. 그에게 생명이 허락되고 양자됨이 선포된다. 여기서 양자됨을 아주 요약하여 영생에 대한 권리를 얻는 것, 영생의 상속자가 되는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칭의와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지만 법률적인 개념을 넘어서서 그 관계의 회복이라고 하는 측면을 강조하는 것인데, 그 관계에 대한 회복은 놀라운 축복, 영생에 대한 권리를 얻고 그 영생을 상속하는 것, 이 양자됨으로 특징됩니다. 이것이 모두 하나님의 법적인 선포로 말미암은 것이다. 그리스도는 율법의 순종과 직결되어 있는 의로움을 얻었고 칭의 안에서 죄인에게 그 의로움을 전가했습니다. 죄인은 칭의로 의해 의롭다고 여겨지고 생명 언약을 위하여 원래부터 의도되었던 축복에 동참한다. 이는 죄인의 행위에 기초한 것도 아니고 그가 스스로 율법에 순종했기 때문도 아니라 죄인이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하나님이 그에게 은혜로 주시는 것이다. 죄인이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그게 중간에 어떤 작용이 있죠? 성령께서 그 믿음을 가진 죄인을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하심으로 그리스도께서 가지신 것이 이제 그에게 값없는 선물, 은혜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생명언약은 결정적으로 기독론적인 그러한 함의를 가지고 있다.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함으로써 우리가 받는 그런 은혜이다. 그 핵심은 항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다. 그것이 은혜 언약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책의 제목을 가져왔는데 하나님의 형상, 가운데 Restoring Human Identity and Purpose. 본래 하나님이 자기 형상으로 만드신 인간의 그 정체와 그 삶의 목적을 회복시키는 것. 그게 구속 적용이 근본적으로 지향하고 있는 바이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되는 특권을 누려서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우리가 무엇을 하고 어디에서 살든지 우리가 어떤 직분과 소명을 얻었든지 그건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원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목적, 그것을 이루는 삶을 우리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양자됨에 대해서는 그렇게 깊이 있게 풍성하게 가르쳐지지 못한 것이 현실입니다. 오히려 우리 자녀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그 자신의 아이덴티티를 받아들이는데 훨씬 더 풍성한 칭의라든가 여러 가지 다른 어려운 신앙 용어보다도 아주 친숙하게 다가오는 그런 개념이 될 텐데, 오히려 우리 장성한 사람들에게 양자됨의 축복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이 신앙고백서 그리고 요리문답서 그리고 좋은 조직신학서를 통하여 양자됐다는 게 우리에게 어떤 축복을 가져다주고 또 그 축복으로 축복을 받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고 하는 그런 교훈을 다시 한번 살펴볼 그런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 오늘 공부는 이로 마치겠습니다.